요즘 와이파이가 굉장히 잘 끊기고 언제 끊길지 모르기 때문에 연결되어 있는 걸 발견했을 때 빨리 해야 돼요. 안 그러면 진짜 핫스팟 켜서 해야 돼서 데이터가 너무 아깝잖아요. 오늘은 김밥을 주문했어요. 김밥이 어제 밤부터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coughs> 이거 참치 마요 김밥 이거 해리포터 보면서 같이 먹을 거예요. 하루 종일 진짜 못 찍겠고 우선 오늘 나가서 장 보고 하는 거를 찍어볼게요. 오늘 노을이 진짜 이쁘네요. 이제 낮에 떠 있을 땐 잘 안 돌아다니고 이렇게 완전 해 지고서 밤 되기 전 저녁 이럴 때 돌아다녀요. 그냥 마트 가는 길 완전 이렇게 허벌판입니다. 오늘 가서 간단하게 장을 보고 일주일 동안의 식량을 좀 비축하려고요. 옷은 그냥 이런 골지티에 언니가 사준 바지예요. <laughs> 언니 째거.
그래도 여기 중동도 좀 지금 약간 가을이 온 날씨까진 아니고 여름이 끝나가는 정도? <laughs> 여서 view가 괜찮네요. 나쁘지 않다. 목적지 여기입니다. 알로스라 마트. 여기가 중동인데도 돼지고기도 팔고 해요. 근데 고기는 오늘 안 살 거고 스타벅스 들를까 말까. 커피 오늘 마셨으니까 패스. Hello. Okay, thank you. 쇼핑. 네. 바나나. 그리고 청포도. 그리고 샐러드 한 거. And one of these. 네. 그리고 제가 먹는 요거트. 19일까지 딱이네요. 어머, 어떡해. 죄송. 그리고 이거 교육받으면 매운 거 먹고 싶으니까 라고 합리화를 합니다. 이거 정연이랑 제가 따로 들어가기로 돼가지고, 근데 경유가 좀 길거든요. 그래서 요거 사주려고. 이렇게. 장바구니 올려놓고 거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오늘 장 본 걸 마지막으로 장은 안 보고 싶어요. <laughs> 장 보고 나오는 사이에 해가 다 졌어요. 아까 이뻤는데. 이거 보이세요? 땀나서 젖은 거야. 여름 끝났다고 생각했는데 아니었던 것으로 판명되었습니다.
우선 지금은 7시 47분이고요. 내일부터 recurrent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제는 인터넷 강의 들어야 할 걸 듣고 오늘은 이니셜 트레이닝, 처음에 입사 교육할 때 했던 이제 paper들이 있잖아요. 그동안 가지고 있던. 그래서 그거를 한번 좀 싹 훑고 있어요. 근데 사실 뭘 봐야 할지 좀 모르겠어서 오히려 차라리 좀 범위가 확실히 나뉘어져 있으면, 그래도 지금 비행을 안 한 지 너무 오래돼서 머리에 <laughs> 있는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백지장. 진짜 너무 기본적인 것도 기억이 안 나서 아까 보다가 <laughs> 소름 끼쳤어요. 아, 내가 이렇게 <laughs> 지금 비행 가면 사고 치겠다 싶은 거죠.
오늘은 정기교육이 있어서 회사를 갑니다. 교육센터가 너무 추워서 바지를 입었어요. 바지도 얇아서 아이고, 별 도움은 안 되지만 어쨌든 트레이닝 하는데
2 hours later.
오늘도 출근합니다. 퇴근길. 그 피부 화장 안 하고 다녀도 돼서 너무 좋네요. <laughs> 오늘은 트레이닝 둘째 날이고 저녁으로 이거 고등어 캔 사놨던 거 먹으려고요. 그리고 무나 감자로 보통 하는데 저는 냉털이 목적이기 때문에 이 양배추로 하겠습니다. 맛이 있으려나? 이거 이렇게 밑에 양배추 깔고 김치 넣고 소스 넣고 이거 고등어 한 캔 국물까지 다 넣어줘요. 저는. 짠! 이렇게 완성했습니다.
오늘도 출근합니다. 바지 입고. 이거는 정연이 줄 거예요. 오늘 정연이가 한국 가는 날이어서 문고리에 걸어두고 출근하려고요. 어제 손톱도 새로 발랐지롱. 3일차입니다. 이거는 저희 회사 매뉴얼 들어있는 USB거든요. 근데 이거를 계속 꾸준히 업데이트 해줘야 돼서 그거 하고 있어요. 파일을 300개를 업데이트 해야 되네. <laughs> 미쳤구만. 살짝 보여드리면 여기가 저희 들어오는 입구고 회사 이렇게인데 이쪽 오른쪽으로 가면 그 조종사분들 이제 그런 분들 브리핑하시고 체크인하는 공간이고 이 왼쪽으로 가면 저희 승무원들이 브리핑하는 브리핑룸이 있어요. 근데 회사를 다 보여드리지는 못하고 이제 제가 어제 식당한테 돈을 좀 꿔서 그 돈 갚으러 가야 돼요. 어제 현금이 없어서 그냥 사 먹고 오늘 돈 갖다 준다 했어요. 얘를 먹겠습니다. 초코바. 저 이제 이런 written test는 끝났고 저희 회사가 이렇게 GAA라고 해서 실습하는 곳이 따로 있거든요. 근데 이쪽은 파일럿들 하는 곳이고 저희 승무원들 하는 거는 저쪽으로 쭉 가면 돼요.
이제 여기 GAA라는 곳은 실습을 하는 곳이에요. 이런 뭐 evacuation 아니면 뭐 불난 상황에서 어떻게 진압하고 이런 걸 이제 하거든요. 그리고 그 비행기 슬라이드 내려오는 거 실습하고 그런 거 하는 곳이어서 이제 앉아서 저희는 이제 드릴이라고 해서 procedure에 따라야 하는 거를 외운 대로 해야 해서 그거를 한번 싹 훑어보려고요. 시간이 있으니까. Hello. <laughs> 저희는 회사에서 <clears throat> 약간 카타르도 그렇지만 유니폼 <clears throat> 그냥 일반적인 SNS 같은 것도 좀 주의하라고 하기 때문에 안 나오게 최대한 찍으려고 하는 거예요, 저도. 물론 나오면 좋죠. 좋은데 어쩔 수 없습니다. <laughs> 저희가 이렇게 이거 입사 교육할 때 받았던 종이들인데 원래 이런 매뉴얼들이 엄청 내용이 많고 책이 두껍잖아요. 근데 이렇게 시험 보고 외우는 부분들을 따로 줘서 들고 다니면서 외울 수 있게끔 도와주는 거예요. 네. 오늘 어피가 잘 됐어요. 그치? <laughs>